반갑습니다. 날씨가 좀 더워졌습니다. 지난주까지는 비가 계속 와서 좀 춥더라고요. 오늘은 날씨가 좀 더워지는 관계로 이제 장마는 물러가고 이렇게 좋은 날씨만 계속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근데 이게 꼭 우리 생각 마음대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베트남 다낭은 이 시기가 우기 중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비가 내릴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 여행하시는 모든 분들 안전한 가운데 여행하시면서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바라보시면서 깊은 은혜 가운데 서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난 중에 여인의 선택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저희 아내가 저에게 들려준 이야기 때문에 이 말씀을 선택하고 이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 아내가 한 주간 동안 금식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아 바쁘고 또 힘든 시간에 왜 금식하느냐, 금식하지 말고 건강 잘 챙겨라. 저희는 지금 1년째 헤어져 살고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또 아내는 청주에서 이렇게 살면서 이제 선교사로서 파송 준비를 받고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계획 가운데 있을 때 아내가 걱정되는 게 있어요. 선교사로 부부가 나오면 가장 걱정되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데 물질적인 어려움이 닥치지 않을까, 이게 두려웠던 거죠. 이게 걱정이 됐던 거죠. 그래서 아내가 한 주간 동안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어차피 파송 보내주시는 것, 파송지에서 물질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1년에 한 달에 500만 원 정도 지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맨날 기도하기 이런 거였거든요. 주님 안에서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그냥 주님 안에서 주와 함께하면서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필요한 양식 주시고 물질 주셔서 생활하는데 어려움 없게 해달라고. 이것이 저의 기도 제목이었는데요. 근데 저의 기도 제목보다도 더 뛰어난 게 아내의 실질적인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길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그렇게 금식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고난 중에도 여인은 하나님을 찾고 또한 고난 중에도 여인은 말씀 가운데 있고 고난 중에도 여인은 순종하며 따라갔다는 그런 생각이 번쩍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고난 중에 처해 있는 여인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고난 중에 처해 있는 여인이 누구를 찾아갔느냐?
그러니까 이 찾아가서 어떻게 행했느냐, 또한 그가 끝까지 어떤 마음 가지고 나갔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생각했습니다. 고난 중에 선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4장 1절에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여인, 선지자의 제자였는데 그 제자 중에 한 여인, 그러니까 남편이 제자였다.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한 여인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왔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이어서 말씀을 보면요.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인의 남편이 어떻게 됐다고요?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로 있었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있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죽고 나서의 문제가 또 더 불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불거집니까? 바로 빚을 많이 졌다라는 것입니다. 빚이 얼마나 큰지 몰라도요, 두 아들이 종으로 팔려갈 정도로 그렇게 큰 빚을 많이 졌다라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종으로 선다는 것, 예수님의 제자로 선다는 것, 목회자로 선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라면 길게는 10년이 될 수 있고요, 짧게는 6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전에는 남편이 무엇인가 일을 해서 가정을 또 꾸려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또 아내는 그 돈을 가지고 자녀나 가정의 삶을 이렇게 펼쳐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이야 남자나 여자나 같이 돈을 벌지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년 동안, 6년 동안 이렇게 산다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저의 예입니다. 여러분, 저 역시도 38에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부르셔서 세상 일 다 때려놓고 그렇게 신학교를 가겠습니다. 1년 동안 신학교를 다니다 보니까요, 1년에 제가 쓴 돈이 총 3,200만 원이 들어갔더라고요. 저도 딸이 넷이 있거든요. 또 가정도 꾸며야 되고 또 삶을 살아야 됩니다.
1년에 3,200만 원. 제가 6년을 사용했다고 학교를 다녔다고 쳐보십시오. 엄청난 금액입니다. 결국 이 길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하나님께서 돕는 자, 협력자를 붙여주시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물건 주시지 않고서는 빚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이와 같은 처지에 여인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인은 얼마나 실망이 큽니까? 얼마나 절망 중에 있습니까? 얼마나 고난 중에 있습니까? 남편이 죽은 것도 고난이요. 남편이 죽은 것도 절망이요. 남편이 죽은 것도 소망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두 아들, 남아있는 두 아들마저도 그 빚 때문에 팔려간다고 할 때 이 여인이 선택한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은 누구를 선택할까요? 무엇을 선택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부모님을 선택할 수가 있죠. 또 부한 사람을 찾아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곧 그 여인의 믿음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인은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종 선지자를 찾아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선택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찾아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시나요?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여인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찾아왔는지, 왜 하나님께 부르짖는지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 33장 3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 이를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고 말씀하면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부르짖는 자에게 크고 은밀한 비밀까지도 알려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이죠. 나라가 풍전등화에 있을 때 이와 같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나라가 어려울지라도 그때 부르짖을 것은, 그때 찾아야 될 것은, 그때 선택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고난 중에 있을 때라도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 아니 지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7장 7절을 통해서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물질의 해답, 인생의 문제의 해답, 고난의 문제의 해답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찾고 부르짖을 때 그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것이죠. 시편 42편 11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을 누구에게 둬야 할까요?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의 소망은 나의 형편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나의 그 아픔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나의 고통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에 평강을 주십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나서 늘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습, 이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주신 말씀 우리 마음에 새기시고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고요. 소망을 가지시고 하나님을 선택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귀한 신앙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절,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에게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기름 한 그릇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이 여인에게 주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가서 그릇을 조금 빌리지 말고 라는 것이죠. 결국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릇을 많이 빌려오라는 것입니다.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라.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마음의 눈이 반짝 떠주고요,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주님 앞에 있을 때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리 적더라도요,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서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요, 아, 하나님 그래요, 저도 그렇게 말씀대로 살게요, 아무리 결단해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형편 때문에, 내 처지 때문에, 내 이성적인 것 때문에 나가면 말씀이 어디론가 다 사라지고요, 나 이것밖에 없는데요, 하나님. 나 이것밖에 없는데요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자기 한계에 가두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가두진 않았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내가 가진 것, 내 생각 때문에 자꾸만 주눅들고 살진 않았는지요? 이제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여인이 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한 자식이 팔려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기자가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분명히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그 말씀 붙잡고 행하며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도 말씀대로 저는 살겠습니다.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말씀만이 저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말씀만이 제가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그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주시는 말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가끔가다 이렇게 찬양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이 찬양이 너무나 은혜로워서 잠시 소개를 합니다. 우리 CCM 곡 중에 전능하신 주 우리 하나님이라는 찬양이 있죠. 이 가사를 제가 잠시 말씀드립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우리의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바꿀 수 있네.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소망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괴로움도 모두 바꾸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자는 이렇게 체험도 하고요, 이렇게 하나님의 전능하신 은혜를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인의 믿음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야. 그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는 말씀이야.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씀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야. 그러기에 말씀 붙잡고 나가는 것. 그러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나가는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선택하며 나가는 것. 이것만이 살 길이요, 이것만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이런 우여곡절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래요, 하나님 선택하는 것이고 말씀 선택하는 것입니다. 말씀 선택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한참 전하고 나니까요, 수많은 무리, 5,000명이 넘는 그 무리가 너무나 배고픈 가운데 있는 거예요. 또 영의 양식을 먹다 보니까 또 배고픈지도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무리 중에 있는 것을 갖고 와라 라는 것입니다. 이 무리 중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떡 5개, 물고기 2개밖에 없었습니다. 보잘것없는 거였죠. 여인이 갖고 있는 기름 그 한 그릇밖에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도시락 갖고 하나님 앞에 축사하며 나갈 때 어떻게 벌어집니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5,000명이 먹고 남는 풍성한 기적, 풍성한 은혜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인이 가지고 있는 그 기름 한 그릇, 이것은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빌려온 그 그릇은 어떻게 만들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시고 빌려오랄 때 빌려왔을 때 하나님의 능력은 그 그릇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가는 사람이 등불 가운데, 빛 가운데 기적을 체험하며 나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 가운데 말씀 붙잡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택한 것은 여인은 순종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3절, 4절, 5절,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선택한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순종했기에 그릇도 빌려왔고요. 순종했기에 엘리사 선지자의 말씀처럼 그렇게 행하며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행하며 나갔을 때 그 그릇 한 그릇에 있었던 기름이 그치지 않고 빌려온 그릇에 가득 차고 넘치도록 그렇게 흘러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또 나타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순종 가운데 나가는 자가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분명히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준 그 순종, 그 순종이 바로 우리가 끝까지 붙잡고 나가야 할 순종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의 고난입니다. 우리의 삶의 십자가를 짓는 것, 그것도 역시 고난이죠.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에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기적은 다른 데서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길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어떤 사람에게는 죽은 믿음이 있고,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어떤 사람에게는 산 믿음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습니다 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거죠. 순종이 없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행함이 없으면 결국 그것은 죽은 믿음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행하며 나갈 때 그 믿음은 산 믿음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도 요구하고 있는 것은 죽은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산 믿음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산 믿음 가진 하나님의 제자가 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한 여인의 간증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이 여인은 저하고 함께 20대 때 신앙생활, 30대 때 신앙생활을 함께 했던 분입니다. 지금은 이제 저는 목회자가 되었고요. 이분은 권사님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20대 때 한 남자를 만났고요. 그 남자를 만나서 행복한 가운데 결혼하면서 자식 둘을 갖게 되었고, 남자 역시도 큰 사업을 해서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30대 중반쯤 되니까요, 이 남편이 자꾸만 바깥으로만 도는 겁니다. 여자가 생긴 거죠. 여자가 생기다 보니까 사업도 등한시하고 밖에 나가서 놀러 다니기만 하고, 어떻게 하면 여인에게 마음만 맞춰줄까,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가정을 소홀했습니다. 더 어려운 문제가 터진 것은 이 남편이 여자의 꾀임에 빠져서 다른 사람의 보증을 서줬습니다. 꾀에 빠져서 보증을 서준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결국 망한 길에 들어섰다라는 것입니다. 30대까지 이 여인은요, 사모님 소리에 들어가면서 살았습니다. 하나 부족함이 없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이러고 나니까, 망하고 나니까 여인에게 찾아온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내 집에는 다 딱지 붙었고요. 내 차에는 다 딱지가 붙어 있고요. 갈 데가 없었습니다. 또 남편마저도 어디에 갔냐면 교도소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여인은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20대부터 다녔던 교회, 그 교회를 다시 열심히 나가게 됩니다. 저에게 안수 집사님, 제가 이런 상황에 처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권면할 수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교회 가십시오. 아침이고 저녁이고 교회 가십시오. 아침이고 저녁이고 하나님을 자꾸 하나님 불러주십시오. 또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앞에 늘 순종하세요. 주님의 말씀 붙잡고 순종하세요. 그래요. 이 권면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여인은 30대 중반부터 50대 중반까지 무려 20년 동안 교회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저녁 기도에 참석합니다. 물론 남편이 교도소에 들어가고 딱지 붙이고 월세 살이를 할 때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남의 집 가서 청소부 일도 했고요. 식당 일도 했고요. 또 경리 일도 했고 지금은 요양보호사 그 삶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었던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이 그녀가 좋아하고 늘 사모했던 곡이 이것입니다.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딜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여인은 교회 가서 이 찬송 부르면서 그래, 이 고난도 이 역경도 주님이 손잡고 계신다면 나는 능히 이길 수 있어. 그 믿음 그 하나 붙잡고 그렇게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10년 후에 교도소에서 출소했고요. 그 자녀들도 다 성장해서 지금은 대기업에 다니고 공무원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권사님에게 축복해 주신 거거든요. 아파트를 전세를 갔는데 허름한 아파트를 갔는데 여기가 재개발됐습니다. 이 재개발된 아파트 사고 싶어서 산 것이 아니라 주인이 이사 가면서 어쩔 수 없이 떠넘겨가지고 전셋값에 이 아파트를 샀는데요. 재개발되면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거기가 청주시 한복판에 있는 그런 아파트였거든요. 이런 것을 보면서 이 여인은 늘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가장 최고의 축복이다. 내가 주의 말씀 붙잡고 주님과 늘 동행하고 함께한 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 내가 말씀에 순종하며 교회 가서 그렇게 신앙 지키고 믿음 지킨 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 여러분, 여인의 믿음도 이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은 어떠해야 될까요? 이 시대에도 우리의 믿음은 진정 여인의 믿음처럼, 오늘 본문에 나타난 여인의 믿음처럼 하나님 꼭 선택하십시오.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꼭 하나님 선택하시고 하나님 말씀 붙잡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능히 이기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